인도의 고대 문명과 전설은 수천 년 동안 경외심을 불러일으키는 다양한 신비한 동물이 존재합니다. 이 동물들은 자연의 힘을 상징하며 신성한 존재로서 형성해왔습니다. 지금부터 인도의 신화 속에서 동물 top5를 알아보겠습니다. 5위는 가루다입니다. 인도 신화에서 비슈누 신의 탈것이자 독수리 형상의 신성한 존재입니다. 이 신성한 새는 악의 세력과 싸우며 지혜와 용기를 상징합니다. 4위는 나가입니다. 뱀의 형상을 한 신비한 존재로 물과 대지의 수호자 역할을 합니다. 생명을 지키는 존재이자 자연이 무서운 힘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3위는 마카라입니다. 물의 신인 바루나와 관련된 신화 속 생물로 악어와 코끼리의 특징을 결합한 형태입니다. 강과 바다의 수호자이며 물의 힘을 상징합니다. 2위는 아이라바타입니다. 하얀 코끼리로 인드라 신의 탈것으로 등장합니다. 하늘과 대지를 연결하는 신성한 코끼리로 여겨지며 평화와 힘을 상징합니다. 1위는 두르가의 사자입니다. 힘과 용기를 상징하며 두르가 여신이 악의 세력과 싸울 때 등장합니다. 두르가 여신과 함께 정의의 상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인도 문화와 전통의 깊은 뿌리를 형성하는 신비로운 존재들입니다. 이 전설 속 동물들은 오늘날까지도 인도의 정신과 신념을 반영하며 자연과 인간을 연결하는 중요한 상징입니다.